지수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조정 타이밍은 나와 있긴 한데 그래도 상승 추세는 유효합니다. 오늘은 그 희토류 관련주하고 원자력 관련주 중에 급등 타이밍 나온 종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종목 선정할 때 그 섹터의 대장주를 보고 차트를 보고 세력을 보고 종목을 선정한다면 수익 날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에서 이격률을 꼭 봐야 됩니다. 이격이 적은 종목이 그래도 그 상승할 확률이 높고 수익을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테마주니까 발빠르게 매매하고 수익을 주면 꼭 분할 매도해야 됩니다. 발빠르게 매매 못하고 손실이 나시는 분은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안정적으로 수익 얻을 수 있습니다. 손실 보시는 분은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개인 투자자 대부분은 한 7, 80%는 결국에는 주식시장에서 퇴출이 됩니다. 이걸 명심해야 됩니다. 그 이유를 꼭 알아야 됩니다. 대부분 개인 투자자는 안정적인 매매를 하지 않고 급등하는 종목 쫓아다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수익 손실, 수익 손실, 결국에는 퇴출이 되게 됩니다. 테마주는 자기 자금의 일부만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투자를 해서 1년, 2년 후에는 성공하는 주식 투자를 꼭 해야 됩니다. 너무나 급등락하는 종목을 따라다니면은 수익도 나겠지만 손실도 나기 때문에 1년, 2년 후에는 큰 손실이 나니까 안정적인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 2차전지 대장주를 항상 보고 2차전지를 매매해야 됩니다. 지금 2차전지 대장주를 보면 아직도 5일선 위에 양봉이 났습니다. 그러면 2차전지는 아직도 조금 더 상승하겠구나, 그렇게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에코프로 BM은 이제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그러면 이 대장주를 보고 2차전지 아까 말씀드린 거 한 4가지 조건을 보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어저께 봤던 몇 종목 확인하고 매수 타임 나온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한농화성은 아직 5일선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세력의 의도를 읽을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상승할 겁니다. 상신 EDP는 이런 종목을 스켈핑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6%까지 상승했다가 조정을 받았는데 아직 살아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앞으로 더 상승할 겁니다. TCC 스틸도 전고점을 돌파하고 스켈핑으로 아주 적합한 종목이라고 어저께 말씀드렸습니다. KG케미칼은 아직 5일선 돌파 못했으니까 조금 지켜봐야 됩니다.
동국산업이 여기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 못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돌파를 했습니다. 이제 스켈핑 하시면 됩니다. 전고점을 돌파한 종목은 더 상승할 겁니다. 분봉을 보고 스켈핑 하시면 됩니다. 엔캠같이 이런 종목을 단기 매매해야 됩니다. 이틀간 밑꼬리를 그렸다는 얘기는 이 5일선을 기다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패턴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매매로서는 적합하고 스캘핑도 적합한 종목입니다. PNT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저께 말씀드릴 때 여기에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5일선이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 전고점 물량을 3일간 소화했습니다. 그러면 급등할 가능성이 많았습니다. 꼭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우하이텍을 저번 주에 제가 추천드렸는데 이렇게 5일선을 한 번도 이탈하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은 50% 익절하고 50%는 끝까지 버티면 됩니다. 후성은 지금 5일선을 이탈했지만 241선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종목은 보유해도 됩니다. 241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그 원전 관련주 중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장주만 보고 그 외에 2등주, 3등주, 후발주자를 보면 됩니다. 지투파워가 오늘 13%까지 상승을 했다가 윗꼬리를 그렸는데 이 5일선 위에 안착을 시켜 놓았습니다. 세력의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단기매매 스캘핑으로서는 적합합니다. 만약에 저점에서 많이 올라와서 부담스럽다면 2등주, 3등주 매매하시면 됩니다. 일진파워도 윗꼬리는 그렸지만 5일선 위에 안착시켜 놓았습니다. 이런 종목은 거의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손절 라인만 정확하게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저점에서 조금 상승한 상태이니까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BHI가 차트가 제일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5일선을 한 번도 이탈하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도 여기에서 봤었는데 지금 어느 정도 상승한 상태니까 50% 익절 해놓으면 심리적으로 편합니다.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26일 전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 20일이면 아직 시간 여유가 있습니다. 급등 나오면 그때 매도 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이 세 종목이 거의 대장 역할을 하고 그 후발주자가 우진, 에너토크, 사실상 에너토크 같은 경우에는 1등주보다는 수익률이 적겠지만 이 종목도 수익 줄 겁니다. 보성 파워텍도 수익 줄 겁니다. 이런 종목도 1등주보다는 수익이 적어도 수익 줄 겁니다.
한신기계는 그래도 제일 낫습니다. 2등주 중에는 제일 좋습니다. 5일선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2등주 매매할 때는 한신기계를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서전기전은 조금 지켜봐야 됩니다. 수산인더스트리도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2등주 매매할 때는 한신기계가 좋습니다. 그런데 1등주보다는 수익이 조금 적을 겁니다. 희토류 관련주가 폭등을 했는데 화요일날 봤을 때는 사실상 그렇게 상승하지 못했었습니다. 그 희토류 관련주 중에 포스코 엠텍이 2차전지로 편입이 돼서 이렇게 폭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희토류 관련주가 그 2차전지 음극재 그 소재하고 엇비슷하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집을 잘 해 놓은 종목은 2차전지로 엮어서 폭등을 시킵니다. 이지도 결국에는 2차전지로 폭등을 시켰습니다. 우리는 이런 종목은 스켈핑 하면 되겠지만 스켈핑은 손절을 정확하게 해야 되고 2%, 5% 짧게 수익을 얻어야 됩니다. 단기 매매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단기 매매로 적합한 종목들이 유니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매수하신 분은 내일부터 분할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역배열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하면 이제 조정이 당연히 올 겁니다. 2등주가 유니온 머티리얼이었는데 사실상 거의 이렇게 상승하지 못했었습니다. 차트 보시면 이평선 수렴, 정배열 초기, 매수하기 적절한 그런 타이밍이었습니다. 오늘 급등을 했는데 당연히 분할 매도해야 됩니다. 동국 RNS는 아직도 매수하셔도 됩니다. 이런 종목은 거의 아직 바닥 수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상승하지 못했는데 지금 여기 매물 소화 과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쎄노텍도 차트가 좋고 제가 3박자를 갖추어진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차트 수렴돼 있고 세력들 들어와 있고 모든 조건이 좋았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처럼 16% 정도 상승을 하면 50%는 익절을 꼭 해야 됩니다. 테마주는 그 순환이 되기 때문에 더 폭등할 것 같이 해놓고도 급락을 합니다. 그래서 50%는 꼭 익절해야 됩니다. 지금 반도체 관련주도 더 폭등할 것처럼 해놓고 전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약 바이오도 더 폭등할 것 같지만 전부 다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테마주는 빠르게 순환되니까 수익을 주면 50%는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1등주를 보고 2등주 후발주자를 매수하시면 됩니다. 물론 1등주보다 수익은 적겠지만 그래도 수익을 줄 겁니다.
해인은 거의 바닥입니다. 그렇지만 1등주가 폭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거지로 어느 정도 수익을 줄 겁니다. 세력이 누를 수가 없습니다. 이제 수익 줄 겁니다. 이런 종목은 거의 큰 수익은 아니어도 어느 정도 수익 줄 겁니다. 티플렉스는 지금 후발주자인데 지금 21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이 대원화성이 원래 희토류 관련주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첫 거래량을 폭발시켰습니다. 이런 종목은 두 번 정도 나누어서 매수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첫 양봉이기 때문에 더 상승할 겁니다. 이렇게 유니온이라든가 이렇게 첫 양봉에서는 매수해볼만 합니다. 이렇게 금방 올라갈 것처럼 해놓고 조정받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바로 폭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 나누어서 매수타임 잡으셔야 됩니다. 이런 종목도 있는가 하면 조정을 받는 종목도 있으니까 조정 받을 때 한 번 더 매수하시면 됩니다. 대원 화성은 수익 줄 겁니다. 그리고 노바텍을 보시면 노바텍은 241선 돌파했습니다. 갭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갭을 메꾸기 위해서 조정을 받을 겁니다. 이런 종목도 수익 줄 겁니다. 눌러줄 때마다 매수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쪽 섹터는 2차전지하고도 연관이 있지만 중국에서 희토류를 중단한다고 하니까 그 이슈가 당분간은 갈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철저히 분석하고 제가 추천한 종목, 강조한 종목이 100%는 상승 안 하겠지만 그래도 상승할 가능성은 많습니다. 한 번 더 철저히 분석하고 발빠른 매매하시고 수익 주면 분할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식으로 손실 보시는 분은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안정적으로 수익 얻을 수 있습니다. 손실 보시고 발빠른 매매 못하시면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역사가 주식 개인 투자자들 보면은 거의 1년, 2년 후에는 거의 다 큰 손실을 보고 퇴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항상 주식으로 큰 돈을 벌려고 하면 결국에는 큰 손실을 보고 주식시장에서 퇴출이 된다는 거 명심하고 안정적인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